최근 여러 연예인들이 엄청난 금액의 대출로 탈세 및 투기 의혹을 받고 있는 가운데 배우 한소희가 이십억 원에 달하는 고급 빌라를 전액 현금으로 매입하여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. 한소희는 이천십육 년 뮤직비디오를 통해 연예계에 데뷔했는데요. 이후 소속사를 만나 이천십칠 년 다시 만난 세계라는 드라마에 출연하고 동꽃, 백일의 낭군님, 부부의 세계를 통해 많은 인기를 얻으며 스타의 반열에 올랐습니다. 이후 알고 있지만과 마이 네임 역시 히트를 치면서 팬들에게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데요. 지난 이십육 일 매체의 보도 내용에 따르면 최근 한소희가 경기도 구리시 아천동에 위치한 빌라드그리움 W라는 고급 빌라의 호실을 작년 십이월 이십일에 매입했다고 전했습니다. 소유권이 이전된 시기는 이번 달 십오일이며 거래액은 십구억 오천만 원으로 대출 없이 전액 현금으로 구매했다고 합니다. 그리고 부동산 관계자들에 따르면 한소희가 소유한 호실의 공급 면적은 팔십삼 평 정도라고 하는데요. 빌라드그리움 W는 아치울마을 초입에 위치하고 지하 일 층에서 지상 사 층까지 전체 십육 가구로 조성되어 있는 이십 년 칠월에 준공된 고급 빌라입니다. 또 아치울마을에는 현빈, 박진영, 오연서 등 유명 연예인들과 작가, 미술가 등이 거주해 예술인 마을로 불린다고 합니다. 한소희의 차기작으로 관심을 받고 있는 사운드트랙이라는 디즈니 플러스 오리지널 시리즈인 드라마가 다음 달에 공개된다고 하는데요. 배우 박형식과 함께 출연하는 이 드라마는 로맨스 뮤직 장르로 총 사 부작으로 진행된다고 합니다. 데뷔 후 육 년 동안 정말 쉼없이 달려온 배우이기 때문에 육 년 만에 고급 빌라를 살 수 있었던 것 같고 성실하고 정말 멋있는 사람이라는 생각이 드네요. 오늘 언급드린 내용에 대하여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